안녕하세요 투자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 거래일 가상화폐 시장에 악재가 있었죠. 쓰리에이씨 헤지펀드 채무 불이행 이슈를 소화하며 시장은 연일 횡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스이씨는 가상화폐에 대한 견해를 보다 구체적으로 밝히며 씨에프티씨와 협업을 요청했습니다. 골자는 비트코인은 상품으로 볼 수 있지만 이외의 코인은 말을 아끼는 모습이었습니다. 비트코인 만 구천 달러 방어 진행 중입니다. 이더리움 천 달러 방어 진행 중입니다. 시장은 횡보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시장의 침체의 영향으로 안타깝지만 자연스러운 악재를 소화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앞으로 미국의 긴축이 완화된다면 좋겠지만 경기 악화 시 하이퍼 인플레이션 우려로 인해 오히려 긴축을 더욱 강경하게 갈 가능성도 있다는 점이 참 우려스러운 시점인데요. 하지만 여전히 알트코인의 랠리는 계속되고 있는 이 시점에 투자를 멈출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불확실성은 변동성을 가져오기 때문에 투자를 마다할 이유 또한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핫한 코인인 스트라티스라는 코인이 무엇이며 차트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crypto 지도와 선물 비트코인 차트 확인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이만 이백육십사 달러 그리고 이더리움 천백사십일 달러 선을 유지 중입니다. 선물 시장은 여전히 우세 계약의 변동이 심한 모습입니다. 현재 매수 계약이 우세하며 신규 계약은 매도 계약이 지속 확대하며 추가적인 반등을 제한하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현 구간 지속되는 거래량 감소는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구나 살펴볼 수 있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만 구천 달러를 방어하며 일 차 변곡 구간이 이만 이천삼백오십오 달러 선을 하회하며 횡보가 진행 중입니다. 이제 비트코인의 흐름은 긴장감보다는 다소 답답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스테이블 코인 중 테더라는 코인이 이슈 중입니다. 테더는 현재 시총이 제일 큰 스테이블 코인이며 제네시스 글로벌 트레이딩은 수천억 달러 규모의 공매도가 테더에 집중되고 있다 전하며 불안정한 시장의 분위기를 대변하고 있다 생각이 됩니다. 저는 오늘 투자 이야기를 전달해드릴 육진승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정세에 이틀 만에 백 퍼센트 상승을 상회하며 반등이 이루어진 스트라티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트라티스는 마이크로소프트 개발자가 자신이 아는 언어로 블록체인 솔루션을 개발할 수 있게 구축되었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종합생산 플랫폼에 가까운 모습인데요. 스트라티스는 블록체인을 쉽게 개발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아카데미 또한 운영하고 있으며 그리고 블록체인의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스트라티스의 수-, 플랫폼 수요가 증가할 수 있을 것이라 바라볼 수 있습니다. 또한 스트라티스에서 제공하는 플랫폼을 이용하여 프라이빗 블록체인을 생성할 수 있으며 이때 생성된 블록체인의 side chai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스트라티스는 블록체인을 진출하려는 업체들의 베이직한 프로그램이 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side chain이란 모회사, 자회사 같은 느낌으로 스트라티스를 이용하여 코인을 만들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스트라티스의 생태계에 포함이 되면서 자회사 같은 모습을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스트라티스를 이용한다면 기업은 해킹, 위변조, 사기, 아이오티 기술 등에 대해 여러 분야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스트라티스가 모회사 같은 상황이 되려면 mainnet을 오픈해야 되는데요. Mainnet이란 말 그대로 독립체인, 즉 스트라티스의 뼈대가 되는 체인을 만들어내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mainnet으로 전환하기 위해서 에스티알에이티 토큰에서 에스티알에이엑스 토큰으로 swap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특징으로는 스트라티스는 비트코인 기반이면서 이더리움 플랫폼의 역할을 하며 합의 알고리즘, 지분증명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분증명이란 하나의 블록을 채굴자가 연산을 시도하였을 때 연산한 업무만큼 보상을 가져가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전에 작업증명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작업증명이라 하는 것은 블록 연산을 제일 먼저 끝낸 채굴자가 독식하는 구조로 뒤따라온 채굴자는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라 비효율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채굴자의 총 전력 구조를 낮추기 위해 지분증명으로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최근 이더리움은 지분증명으로 전환하고자 했지만 불발났었던 일이 있었죠. 스트라티스는 현재 시총이 천육백억 원 가량이 되며 유통량은 일억 삼천만 개 정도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는 이러한 유통량이면 매우 느린 움직임을 보여주는데 높은 변동은 이해하기 힘드시죠? 그 이유는 바로 산업이 가지고 있는 잠재성과 시장의 범위가 전 세계이기 때문에 주식시장과의 유통량을 대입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출신을 등에 업고 서비스 파트너로는 마이크로소프트, 업비트 등 다수의 파트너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로 거래되는 거래소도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요. 현재 유통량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업비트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업비트의 차트가 가장 정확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스트라티스는 블록체인 산업이 확장되며 기업의 코인 수가 늘어난다며 스트라티스의 성장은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 살펴지는데요. 코인의 설계, 통합 시스템을 바라보는 스트라티스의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라티스는 여기 기준선인 오천 원을 이탈하며 대략 일 년 정도의 횡보 하락 횡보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하락 박스권까지 진입을 하여 현재 반발 매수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장기적인 접근으로 본다라고 하면 구백삼십팔 원 이 부분만 방어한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하지만 시초가가 박스권 하단에 있기 때문에 아직 안착하지 못한 모습으로 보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전 음봉의 시초가 근처에서 횡보가 이루어지고 있구나 라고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보다 자세하게 한 시간 봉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기로 본다라고 하면은 구백삼십팔 원보다 높은 가격이기 때문에 그냥 낙관할 수 있기 때문에 한 시간 봉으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서 리스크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한 시간 봉은 현재 단기 상승 추세선을 횡보하고 있다가 이탈하며 하락을 보이고 다시 횡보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하단 박스권을 방어하며 현재 횡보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그럼 여기에서 세 개의 삼중의 지지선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천백 원 선에 하나, 그리고 천육십 원 선, 그리고 천삼십 원 선, 이렇게 방어를 하실 수 있는 지지선을 리스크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돌파해야 되는 구간은 천이백십 원입니다. 이 구간을 돌파한다면 추가적인 반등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리스크를 확인하고 분할 투자 및 그리고 강력한 손절을 필요한 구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왜 손절이 필요하냐면 이미 박스권 하단으로 들어오면서 그리고 구백삼십팔 원을 방어해야 되는 모습을 확인해야 됩니다. 그런데 아직 안착하지 못했죠? 그러면은 이 상승 추세를 이탈했을 때 구백삼십팔 원을 지지 확인하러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지지 라인에서 강력한 손절이 필요합니다. 이런 것이 리스크 확인입니다. 차트가 횡보에 돌입했다는 것은 현재 가격이 다수의 투자자에게 매력이 없는 가격이라는 점을 항상 유의하시고 짧은 손절선을 기준으로 매매를 해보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어렵지만 알트코인 랠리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랠리만 본다면 시장의 반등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기대도 되는 시점이네요. 하지만 전문가는 항상 리스크를 이야기해주며 정확하게 투자를 안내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항상 적은 리스크로 안정적인 투자를 지향하며 오늘의 영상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내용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와 함께하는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계좌를 보실 때마다 웃으시는 그날까지 시황브리핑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